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프로모션 할인 재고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차종과 선납 금액에 따라서 0% 금리까지 가능한 차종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 제공되는 딜러사도 있습니다. 현재 딜러사별로 남아있는 재고들은 공식 할인 더하기 수당까지 넉넉하게 할인을 해주고 있으니 재고 리스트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BMW 모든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 순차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BMW 딜러사 중에서 B딜러사 재고 리스트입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그럼 현재 상황에서 가장 현명하게 할인받고 구매 가능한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주는 딜러를 고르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똑같은 딜러사에 심지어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딜러마다 수당의 차이가 납니다. 판매를 많이 하는 딜러일수록 한 대당 남는 수당도 높습니다. 그렇게 할인을 해줘도 더 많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바로 그런 딜러들의 할인 금액으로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 상황과 그 딜러의 수당 정도와 그리고 고객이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인데 유튜브에서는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채 떠드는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고객님의 상황에 맞지도 않은 할인 금액에 혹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딜러사에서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리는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 같은 상품들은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다양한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